빨리 부대 복귀해서 뜨끈한 물에 씻었으면 딱 좋겠다. 금방 씻고 오면 되잖아. 뜨끈한 물에 몸 푹 지지고 나서 맥반석 계란 하나 딱 까먹으면 그냥.
그러나 그 천국은 곧 지옥으로 바뀌게 되었다.
아 진짜 더럽네 진짜. 다들 아까부터 왜?
이게 제일인데.
큰일 났습니다.
이런 젠장. 뭐지? 이 물컹거리는 느낌은.
왜 그래 제발.
출제를 졌습니다.
괜찮아. 아, 뭐 다 실수한 건데 뭐. 응? 근데 이름이 참 희한하시네. 최뱀군 부탁이 하나 있는데.
이런 젠장. 투스타의 거시기를 깔고 앉은 것도 모자라 때를 밀고 있다니.
아, 아주 잘 미네.
긴장감이 대뇌 전두엽까지 차오르는구만. 죄, 죄송합니다. 급한 일이 있어서 이만.